지금 다윗은 어디에 있다고 했습니까? 유다 광야에 있다고 했습니다. 왜 유다 광야에 있죠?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유다 광야에 도망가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어제 아침에 우리는 그 첫 번째 이유 생각해 보았죠. 그의 육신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풍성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의 영혼이 만족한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는 감사할 수 있었고 찬송할 수 있었고 기뻐할 수 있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잘 돼 있으면 육신적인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영혼이 잘못되어 있으면 육신적으로 아무리 편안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우리의 육신보다도 먼저 영혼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 육신을 살찌우게 하기 위해서 애쓸 것이 아니라 영혼을 살찌우게 하기 위해서 애쓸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시인이 이처럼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유다 광야에서 그처럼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뻐할 수 있었던 또 한 가지 이유는 무엇인가? 다윗이 분명히 아는 것 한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시련과 고난 그리고 환난은 반드시 변하여 축복이 되어진다는 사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시련과 고난과 환난은 축복으로 가는 길이요 통로라는 사실을 다윗은 믿었기 때문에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감사할 수 있었고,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기뻐하고, 또 찬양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찬양할 수 있었다는 것이. 우리에게도 이런 시련과 환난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시련과 환난 앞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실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어야 돼요. 에베소 3장 12절 13절이 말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시련과 환난이 있든지 낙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시련과 환난은 여러분의 영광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런 시련과 환난을 지나가게 하신다는 것이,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지금 내가 당하는 모든 시련과 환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고 축복이 될 것을 확실히 믿는다면 그 시련과 환난 앞에서 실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어떻게 오늘 다윗이 하는 것처럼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뻐할 수 있어야 돼요. 역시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로마서 5장 3절과 4절에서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시련, 환난 앞에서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 가지 시련이 많고 환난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이러한 믿음을 갖는 것보다 더 귀한 것 없어요. 베드로전서 1장 7절이 말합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니라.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전초전 외에 아무것도 아니. 우리가 지금 당하는 시련은 찬란하게 빛날 새벽이 가까웠다는 사실을 알리는 어두움에 불과해요. 그러므로 그런 일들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는 그 시련과 환난 뒤에 있게 될 영광과 축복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 아니, 오히려 그것을 당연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된다. 역시 로마서 8장 17절에서 또 말하죠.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영광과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을 마땅히 받아야 한다. 고난은 축복을 위한 하나의 통과 의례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아무리 믿음으로 이 말씀을 받으려고 해도 그래도 이 말씀이 너무 부담이 되고 힘들어 보이는, 힘들게 느껴지는 그런 분이 계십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을 분명히 알았어요. 그래서 17절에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절 18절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을 받아야 된다는 것 알면서도 너무 힘들게 느껴지고, 아니 실제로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염려하지 마라. 현재 너희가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너희에게 주어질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늘 이 구절 말씀드릴 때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너무나 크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도대체 하나님이 내게 주실 영광이 얼마나 크길래? 왜? 내가 받을 영광은 지금 당하는 고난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도대체 나에게 주실 영광이 얼마나 크길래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어떻게 권면합니까? 베드로전서 4장 12절과 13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저는 여기서 말하는 고난과 기쁨, 또 시련과 축복은 표현만 다를 뿐 사실은 같은 것이다 라고 믿어요. 아마 어쩌면 그래서 사람들은 기뻐도 울고 슬퍼도 울고, 그렇죠? 고난과 기쁨은 어쩌면 같은 것이. 어린아이도 태어나면 웁니다. 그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을 표현하는 것이. 기쁨과 슬픔은 같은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쁨과 슬픔을 귀한 것으로 여겨야 돼. 고난과 시련을 귀한 것으로 여겨야 돼. 고난과 시련은 축복과 영광의 보증수표와 같은 약속 어음과 같은 것이, 우리가 그것을 구겨서 찢어서 버리지만 않는다면 고난과 시련 뒤에 반드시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축복이 주어지는 것이. 그런데 우리는 자주 어떻게 합니까? 고난과 시련이 영광과 축복의 보증수표요 약속 어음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그 시간이 길어질 때, 견디기 어려울 때 구겨서 찢어서 버리고 마는 거예요. 세계적인 미술가 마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한 가지 일화를 소개하고 마치려고 해요. 이 사람은 특별한 그림을 그리기를 원했어요. 어떤 그림이냐면, 그림에 있어서 제가 그림은 잘 모르지만 그림이든 사진이든 어떤 빛으로 인한 그림자를 잘 표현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술 처음 배울 때 석고 데생을 놓고, 석고 데생 그림자 표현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이렇게 표현하는 연습을 하죠. 그런데 이 마네는 독특한 시도를 했어요. 어떤 것이냐면, 그림이 이쪽에, 햇빛이 이쪽에서 비칠 때 생기는 그림자 한쪽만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 햇빛이 마치 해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듯 움직이는 상황에서 해가 여기 있을 때 있는 그림자, 해가 여기 있을 때 있는 그림자, 여러 곳에서 빛이 비칠 때 나타나는 그림자를 동시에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했어요. 그런데 당시 사람들이 그걸 알아주지 않았어요. 그냥 빛이 한쪽에서 비치면 그림자가 이쪽에 생기는 너무나 당연한 그것만 알지, 빛이 여러 곳에서 비칠 때 그 그림자를 표현하는 그런 것들을 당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해 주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 그런 전시에 작품을 출품하면 자꾸 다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해서 떨어졌어요. 근데 후에 이 마네가 뭘 시도한 줄 아세요? 여러 전시에 출품에 떨어진 그런 모든 작품들을 다 모아서 낙선전을 열었어요. 낙선전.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처음으로 인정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로 말미암아서 그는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었다. 얼마나 기발한 생각입니까? 낙선전. 출품했다가 다 떨어진 그런 작품들을 모아서 전시회를 할 생각을 누가 했겠어요? 여러분은 우리가 어떤 실패를 하든지 어떤 시련이 있든지 어떤 환난이 있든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광과 축복의 보증수표가 되는 약속어음이 되는 것을 믿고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 보세요. 다윗이 그렇게 했을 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정말 고난과 시련이 바뀌어서 영광이 되고 축복이 되고 찬양이 되었어요. 그가 입술로 감사한 대로, 그가 입술로 찬양한 대로, 그가 입술로 기뻐한 대로 그대로 되어졌어요. 오늘 다윗이 한 이 놀라운 고백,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고, 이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감사가 되고, 이 찬양이 저와 여러분의 찬양이 되어질 때 우리가 고백한 대로, 우리가 감사한 대로, 우리가 찬양한 대로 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